이천십사 년 충남교육은 새로운 도약을 다짐하며 아이들이 희망인 행복한 배움터를 만들기 위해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행복한 학교, 학생 중심 충남교육 실현을 위해 더욱 힘차게 나아가겠습니다. 충남교육청은 꿈과 끼를 키우는 창의 인재 육성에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배려와 나눔의 창의적 교육과정 운영과 중학교 자유학기제의 기반을 다지고 학생들이 알찬 실력으로 자신의 꿈을 키워나갈 수 있도록 학생 중심의 교육과정 운영을 위한 프로그램을 지원했습니다. 또한 글로벌 인재 육성을 위한 의사소통 중심의 실용영어 교육, 책 읽는 충남교육과 융합과학교육에 집중했으며 체육, 예술 분야의 활성화 사업을 통해 학생들의 끼와 감성을 키우는 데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충남교육청은 열정과 제자사랑의 감동교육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학생들과 더불어 성장하고 교실의 변화를 주도하는 선생님. 모든 교육가족들에게 존경받는 선생님이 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 운영과 지원에 힘썼습니다. 특히 신뢰를 바탕으로 한 능력 중심의 인사 시스템을 운영했으며 선생님이 교육활동에만 전념하고 학생 지도에 열과 성을 다할 수 있는 교육환경 조성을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충남교육청은 안전과 동행의 행복한 학교를 만들어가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창의와 공감, 희망이 넘치고 학교 폭력과 각종 안전사고의 위험으로부터 학생이 보호받을 수 있는 안전하고 행복한 학교, 안전한 식재료 사용을 위한 조례 제정 등 자연 친화적인 교육 환경을 만드는 데 주력했습니다. 또한 현장 중심의 맞춤형 진로교육은 물론 충남 위 프로젝트 운영을 통해 학생들이 자신의 꿈을 향해 전진할 수 있도록 응원했으며 학부모와 지역사회, 교육 공동체가 함께하는 교육문화 조성에도 기여했습니다. 충남교육청은 수요자 중심의 맞춤형 교육복지를 구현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다문화 학생 등 사회적 배려 대상 학생들을 위한 통합 안전망을 구축했으며 배움과 돌봄이 가능한 방과후 학교와 같은 공교육 지원을 확대하고 청소년 노동인권 수첩을 개발, 보급하는 등 복지 실현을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충남교육청은 신뢰받는 교육행정을 실현했습니다. 신뢰받는 충남교육으로 거듭나기 위해 깨끗한 행정문화를 정착, 현장 지원 중심의 투명하고 효율적인 교육재정과 인력관리에 집중한 결과 청렴도 평가 우수기관 및 향상폭 최고점을 확보하였으며 소통과 협력이 중심이 되는 선진 교육행정, 모두가 함께할 수 있는 교육 공동체를 구축했습니다. 이 밖에도 충남교육청은 꿈찾아 행복 이루는 진로체험과 사랑 나눔 실천교직원 국외봉사와 같은 특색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충남교육청은 꿈과 끼를 갖춘 창의 인재 육성과 미래 핵심 역량을 키우는 프로그램 운영으로 교육혁신을 꾀하겠습니다. 또한 배려와 존중, 나눔이 공존하는 교육복지를 확대하고 모두의 인권이 존중되는 안전한 학교 문화를 정착시키겠습니다. 더불어 모든 행정의 중심은 학생들임을 잊지 않고 교육행정개혁에도 힘쓸 것이며 지역사회와의 참여와 소통은 물론 학생과 학부모, 선생님이 건강하고 행복한 상생의 교육협력체를 만들어가겠습니다. 숨가쁘게 달려온 지난 일 년, 많은 변화와 개혁의 성과를 발판으로 충남교육청은 앞으로도 학생들이 자신의 푸른 꿈을 마음껏 펼쳐나갈 수 있는 학교, 학생이 중심인 행복한 충남교육을 만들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발걸음을 떼기가 아쉬운 하굣길. 우진이는 친구들과 함께하는 학교가 참 좋습니다. 그렇게 우리 아이들에게 가장 행복한 공간. 아이들의 꿈이 자라는 곳, 우리들의 학교. 이천십오 년 충남 교육에는 어떤 소식들이 배달될까요? 행복한 학교, 학생 중심 교육. 충남 교육이 교육가족들의 환한 미소와 새로운 꿈이 담긴 행복한 소식만을 전하겠습니다.
학생에게 학교는 어떤 공간이 돼야 할까요? 하루 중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곳인 만큼 학생들에게 학교는 즐거워야 합니다. 학생의 판단과 결정이 존중받는 학교. 다양하고 특색 있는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자신의 끼와 재능을 찾고 학생들 스스로 배움의 즐거움을 마음껏 느낄 수 있는 학교. 학생과 선생님이 함께 꿈을 그리며 힘찬 발걸음을 내딛는 학교. 이천십오 년 충남교육은 행복나눔학교 원년을 맞아 우리 아이들의 밝은 미래를 위해 가장 먼저 학교의 변화를 주도해 나갈 것입니다. 교실 안에서도 교실 밖에서도 학생들의 꿈과 희망을 응원해 줄 수 있는 선생님. 과도한 행정 업무에서 벗어나 더 많은 시간을 학생들과 함께하며 학생과 선생님이 내일을 향해 동행하는 교육 환경. 충남 교육이 기다리는 행복한 소식 중 하나인데요. 학생에게 선생님은 든든한 버팀목이 돼야 하기에 충남교육은 학생들의 교육, 학생들의 고민, 학생들의 미래를 위한 옆자리에 항상 선생님이 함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학교는 학생들에게 제이의 울타리입니다. 학생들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충남교육은 더욱 견고한 새 울타리를 만들 것입니다. 언제 어디서 발생할지 모르는 각종 사고와 위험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정기적인 안전점검과 교육을 실시하겠습니다. 충남 학생지킴이 애플리케이션 개발과 같이 학생들에게 한 발 다가설 수 있는 다양한 대응책을 마련하겠습니다. 학생들은 물론 학부모가 믿고 신뢰할 수 있는 교육 환경, 충남교육이 꼭 이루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모든 교육가족들을 위해 충남교육은 행복한 소식들을 담아 힘찬 도약의 편지를 띄웁니다. 꿈과 끼를 키우는 학생, 미래 핵심 역량을 키우는 즐거운 교실.
단 한 명의 학생도 포기하지 않는 따뜻하고 공평한 교육복지 구현. 존중받는 인권, 생명 존중, 안전한 학교, 깨끗한 물이 흐르는 청정 교육행정. 교사, 학생, 학부모, 도민과 소통하는 상생의 교육협력체 구성. 우리가 바라는 교육 환경의 미래를 충남교육이 꼭 이루겠습니다. 이 밖에도 충남교육은 학생 중심 충남교육의 실현을 위해 다양한 정책들을 마련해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우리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의 미소와 교육 환경의 변화, 학생과 학부모, 교직원 모두가 함께 꿈과 희망을 설계해 나가는 행복한 학교. 우리가 꿈꿔온 학교를 이제 상상이 아닌 현실로, 미래가 아닌 오늘의 모습으로 충남 교육이 만들어 가겠습니다.